오늘은 소고기, 우리 한우를 가지고 한번 제대로 발효 숙성하고 해서 먹어볼까 합니다. 우선 가장 중요한 거는 뭐 육십 개월 정도 되는 우리 한우들은 다 맛있고 부드럽고 다 좋습니다. 그러나 그것은 누구나 다 하는 것이고요. 저는 오늘 저 한우 관계자분들하고 테스트를 어떤 것을 할 것이냐면, 물론 뭐 육십 개월, 칠십 개월, 팔십 개월, 한 칠십, 칠십 개월, 칠십 개월 정도 된 이 뭐 티본이라든지 뭐 이런 것도 물론 당연히 할 것입니다만은, 가장 중요한 것은 아홉 살이 넘은 소, 한마디로 뭐 백 개월 정도 된 도저히 먹을 수 없는 고기, 한마디로 구두미장 같은 고기를 숙성해서 발효해서 먹을 수 있는 고기로 만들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물론 처음부터 이 한우 관계자분들은 뭐 불가능할 거라는 그런 개념으로 대-, 시작을 한 것이고요. 뭐 저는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한 것이고요. 어쨌든 간에 지금 현재 일 차 발효 숙성한 상태에서 고기 테스트를 합니다. 그리고 이 차 테스트는 또 약속된 날짜에 할 것이고요. 그러나 지금부터 제가 하는 말을 절대 오해하셔서는 안 됩니다. 제가 하는 말은 저 나름대로 이 좋은 고기를 만들기 위해서 하는 방법이고요. 시중에서 저 에이징 업체에서 말하는 뭐 발효 숙성 이런 것들은 연육이라든지 어떤 약품을 이용한 뭐 효모 같은 거라든지 어떤 뭐 키위, 연육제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하는 얘기들이고요. 제가 하는 얘기들은 이 순수한 개념입니다. 한마디로 이 가공이, 육가공이 아닌 순수한 개념을 얘기하는 겁니다. 우선 이 첫 번째로 이 발효 숙성을 해보면 이 고기가 육회가 아주 쫀득쫀득하게 그냥 바로 잡은 고기 육회하고 똑같은 상황이 벌어집니다. 오히려 더 맛있죠. 부드럽고 깊고.
지금 이 보이는 이 채끝이라든지 뭐 삼각살, 뭐 설기살 이런 것들은 수령이 지금 백 개월, 뭐 약 한 구 년 뭐 이런 정도 된 한마디로 구두미 창급이고요. 뭐 북치는 가죽 정도 뭐 개념의 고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. 지금 이 고기를 발효 숙성해서 함께 먹어보려고 합니다. 뭐 숯불, 고기 역시 숯불에 구우면 맛있더라고요. 이 숯불에 고기를 구워서 이 같이 즐겨보는데, 뭐 고기 그러니까 영농조합, 축산영농조합 담당자분님들 얘기는 원래 고기보다 삼 배 이상 부드러워졌다. 처음에 제가 이 고기를 공급을 받았을 때 테스트용으로 공급받은 상태에서 먹어봤거든요. 물론 육회로도 먹어봤고 구워도 먹어봤습니다만은 너무 질겨서 먹을 수가 없었어요. 씹어지지가 않았거든요. 근데 지금 이 육회 사시미로 아주 부드럽고 충분하고요. 구우니까 조금 질기긴 했습니다만은 먹는 데는 아무 지장 없고 깊은 맛은 아주 훌륭했습니다. 이상입니다.